이번 컴퓨텍스에서 열리는 AMD 기조연설을 다녀왔습니다. AMD의 여러 협력사의 이야기도 같이 들어봤는데요. 무척 기대가 되는 이야기를 전해 들었습니다. 제가 기조연설을 듣다 보니까 많은 대표님들이 오셔서 AMD 행보에 같이 동참하려는 걸 많이 느꼈습니다. 그래서 AMD가 원래도 잘 나갔는데 더 잘 나가려는 모양입니다. 그런데 인텔 어떡하죠? 아무래도 다음 15세대가 명주를 잡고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기조연설이 1시간 30분 연설 내용 중에 1시간 20분이 AI와 관련된 내용이었고 10분 정도가 AMD CPU에 관련된 내용인데 한번 추려봤습니다. AMD X870과 X870E가 출시가 됩니다. 아마도 3분기 시점에 출시가 될 예정인데요. 여기서 중요한 부분은 AM5 소켓이 수명이 2027년까지 사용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이 말은 새로 출시되는 메인보드들도 예전에 구매하신 7500F나 7800X3D 등이 장착이 가능하다는 이야기입니다. AMD 보드가 항상 그래왔듯이 유저 친화적으로 향후 업그레이드의 가능성을 항상 열어두고 있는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인텔 보드가 상대적으로 AMD 보드보다 교체 주기가 빨라서 이번 인텔 15세대는 보드를 교체를 해야 합니다. 그렇지만 상대적으로 AMD 보드는 향후 3년 동안은 교체하지 않아도 돼서 업그레이드 비용을 절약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다음 얘기는 새로 출시하는 AMD CPU인데요. 우선 2024년 7월에 출시가 될 예정입니다. 네, 다음 달입니다. 이번에 출시되는 코드명은 그래나이트 리지이고요. 조금 전에 얘기 드렸듯이 이전 세대와 동일한 소켓을 사용합니다. AMD 9950X부터 9900X, 9700X, 9600X가 출시가 될 예정입니다. 정확한 가격은 나오지 않았지만 국내 가격은 유저분들의 의견이 수렴이 되면 착한 가격으로 나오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시간이 지나면 9950X3D도 나오겠지만 이번에 4가지 CPU 중에서 가장 군침이 도는 CPU가 9700X라고 생각합니다. 왜라고 하실 수 있지만은 8코어에 16thread, boost clock이 5.5기가, 캐시 메모리가 40메가인데 TDP가 60W입니다. 60W. 이 말은 공랭 쿨러로 발열을 충분히 잡을 수 있다는 이야기이고요. 그리고 9950X는 16코어에 32thread, boost clock이 5.7기가, 80메가 캐시 메모리, TDP가 170W로 캐시 메모리 용량이 어마어마합니다. 그래서 멀티미디어 작업이나 게임 성능이 14900K보다 높게 측정이 되었다고 합니다. 이 부분은 AMD에서 하는 이야기이니까 나중에 출시를 하게 되면 저희가 찐으로 성능 테스트를 해서 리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부분에서 제 생각은요, 7800X3D보다 게임 성능이 더 잘 나와서 다음 X3D가 나오지 않는 이상은 990X가 일반 게이머 기준에서는 세계 최강 gaming CPU가 되지 않을까 추측해 봅니다.
Here you go.
그리고 또 들어보니까 AM4 CPU 5900XT와 5800XT가 나온다고 합니다. 그런데 내년에 AM4가 끝나는 마당에 과연 누가 살까요? 그만 놓아줄 때가 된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기조연설을 듣고 요약한 내용을 전해드렸는데요. 제가 팩트 기반으로 느낀 점은 AMD 불도저로 폭망했다가 AM4로 인텔을 슬슬 위협하더니 AM5에서는 시장 점유율 5대5에서 7대3으로 늘어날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2024 대만 컴퓨텍스에서 이승재였습니다. 감사합니다.